뭐야? <laughs> 누구야? 아, 지민이 형이었네. 지민이 형이었네. 지민 씨 반갑습니다. 아, 인사 올립니다. 네, 잘 지내시는지요? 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. 지민이 형 지금 와 있는 거 맞죠, 여기? 아닌가? 그치, 있는 거 맞지? 지민이 형 치킨 시켰는데 한잔 할까? 넘어와. 지민이 형 저기 떠났어. 아, 그렇구나. 아, 바쁘다 멤버들이. 그자? 멤버들 바빠. 밤이 너무 귀엽다. 밤에 지금 저거 초록 색깔 조명 레이저 쫓아가고 있어요. 쫓아다니고 있어. 지민이 형 수고하고 그래. 지민 건강하고. 응? 건강하란 말이야. 어? 사람은 건강해야 돼.
마세요. 아, 감기가 아니라 최근에 제가 인후염이 걸렸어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좀 좋지 않습니다.
지민이 형 갔대요? 갔어요? 지민이 형? 지민이 형, 지민이 형, 지민 씨, 지민이 형, 지민이 형, 아, 지민이 형, 지민이 형 수고, 지민, 지민이 형, 지민이요? 뭐 지민이 형, 지민이 형. 네, 저는 지금까지 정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